제독님, 저그의 난입을 틈타 도망자 맹스크와 레이너가 차원 과문을 통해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병력이 저그 무리에 휩쓸리기 직전에 스투코프 포제독이 대규모 부대를 지휘해서 이곳 브락시스 행성으로 왔습니다. 그가 왜 아이에서의 전투를 포기한 거지? 왜브락시스로 돌아온 거지? 제독님, 아기는 없습니다만... 스투코프의 충성심이 제독님 생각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중위, 자네는 아직 젊고 어리석이니 방금 그 무례한 발언은 용서해 주지. 알렉세이와 나는 자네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친구였네. 하지만 지금은 그를 찾아야 하네. 스투코프가 돌아오면 자기 행동을 해명할 걸세. 제독님, 탐지기가 제독님이 계신 곳 바로 아래에서 사이온의 분열기를 탐지했습니다. 부제독님이 타소니스에서 명령을 넘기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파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럴 리가. 제가 경고 드렸지않습니까스투코프는 제독님을 배신했습니다. 이 구역에서 제독님의 임무를 방해하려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복구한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증거에 반박의 여지가 없군. 알렉세이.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건가? 어쩌면 처음부터 자네가 옳았던 것 같군, 중이 내 직권으로 명하니 사이온이 분열기로 들어가서 부제동 적절히 처리하기 알겠습니다, 제동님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이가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컴퓨터. 스크퍼 부지동을 찾으면 접근 코드, 바보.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죠? 스투코프는 어디 있나? 저역자들한테 아무것도 말하지 마, 해리! 쓰라버리지도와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I'm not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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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 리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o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접근 코드 파물 이봐, 누가 컴퓨터를 상난치는 거야? 아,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말할게요. 코드는 한엄입니다. 접근 코드 승인. 고맙다. 보안 <laughs> 카메라 가동. 해변 구역에서 수중 공멍 부재도 확인 중. 네, 대장님. 친구들, 이 골리앗들을 사용할 수 있게는 이리와서 한번 조정해 보렴. 리조사에게 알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지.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이봐 거기 건설 로봇 데리고 이리 와서 권리서 수리하라고 쏘지 마세요. 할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신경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불태우자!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하시네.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시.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이 문을 열중님이 필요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스트코프부제동님 당신의 지위권을 박탈하라는 명령을 받고 왔습니다. 듀란중이 별로 놀랍지도 않고 우리 둘다 자네가 여기에 뭘 처리하러 온지 뻔히 아니까 가서 하라. 자해가라 스투코프. 지옥에 나둬라 듀란중이 <놀람> 아... 즉시 상황을 보고하라. 라란 오랜 친구여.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 디란, 놈이 처음부터 우릴 둘다 가지고 논 거야. 녀석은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라고 자네를 설득했지. 우리가 저그를 물리칠 가장 좋은 수단인데도 말이야. 그리고 아이오에서 우리가 도망자들을 거의 붙잡았을 무렵 저그가 우릴 덮치게 만들었지. 나는 그 저그를 못지르 우리의 유일한 힘을 가동하려 여기 왔는데 자네가 그런 날 중이로 유란이 자네 적이네, 제라 녀석은 심지어 감염됐을지도 몰라 분열기를 사용하게, 제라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게 저가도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안 돼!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컴퓨터 e 어 p 을 n a m o g e l d u r 가 n t t u n i n 제 Nodi. Niganga. Durant. t u n 안 돼. 자동폭 o 절차 시작! o k 님분 d 기의전력 d 이 과부하에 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분열기가 녹아 내리는 걸 막으려면 수동 차단기로 가서 반응로 핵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지란의 짓이 분명하다. 제군은 그동안 충성을 다해 부제독을 따랐다. 부탁한데 이 분열기를 온전히 지켜내서 그의 뜻을 끝까지 기리기 바란다. 이제 계속 진군하며 수동 차단기를 찾도록. 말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목소리> 보안 카메라 가동 <목소리> 무선 교신기 가동 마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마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외벽이 뚫렸습니다 사이오분 내부에서 다수 저그 신호가 포착됩니다 각할 감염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이로써 듀란이 저기와 손을 잡은 게 증명됐군. 함장, 저들을 한 마리도 남김없이 쓸어버리길. 우리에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 분열기가 필요하네. 전투 뭐, 기말 뭐, 뭐, 완료. 만다보. 안티공격 시작. 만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이제 스동주 좌우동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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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동다 좌우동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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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만동주십시오주신우동주좌우신개좌기죠 보안 카메라 가동 하하길저 <목소리> 많은 저글링들은 어떻게 뚫고 지나가지? 시스템 작동 중 전투 준비 완료 통신을 시신니다 시스템 작동 중 네, 사장님 통신을 개시 마루아 사관님 마루아 공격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라보역 준비 완료. 확인했던 번호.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드, 스템 잠동 조 확인했던 폭무 교신기 가스테 잠동 중. 마라 본부. 이 통로에는 자동 방어 포탑이 잔뜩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거를 여기로 유인하면 쉽게 몰살할 수 있을 겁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대기 중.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마루아 본부 전시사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왔어 나나예 불쌍한 니 제스템 작동중 전투 준비 완료 제스템 작동중 동 무산교실 가산 正在战斗。 This 원자로 노신 폐쇄 절차 시작 자했네함장 이사이온이 분열기를 24시간 내내 가동하도록 분열기를 안전하게 지킬 수비대를 배치하겠 자네는 함대 철수를 준비하 이제 우린 저주받은 초월체를 차지하러 자행성으로 출발하라 듀란이 오늘 저지는 만행은 하늘이 엄중히 보랄걸세